기독교강요 제2권 구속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유사점, <clears throat> 서로 비슷한 부분이 뭐가 있는가를 얘기하고 있죠. 두 성경은 똑같은 메시지를 선포한다. 하지만 메시지를 가르치는 방법에 있어서 차이가 난다. 하나님은 세 가지 방법에 있어서 모든 신자들을 다루는 똑같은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다루셨다. 자, 10장은 신구약 성경의 공통된 부분이 뭔가 그것을 간단하게 다룹니다. 첫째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거나 신약 시대에 성도가 되는 것이나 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비에 철저하게 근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가 지금 여기 보시면 그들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 그들을 부르신 하나님의 자비에 근거한다. 다른 말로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은 그리스도 곧 기름 부음 받으신 분을 그들에게 구원을 주실 중보자로 알았다. 중보자. 즉 신약시대의 성도에 있어서 중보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대신 모든 짐을 대신 지신 대속자. 속자란 말은 돈을 지불하고 노예를 해방할 때 쓰는 게 한문으로 속자인데 대신 속전을 냈다는 것입니다. 그 의미를 담고 있어요. 대속자에는. 세 번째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신구약이 다 영생에 대한 소망을 품고 있다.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목표는 모든 신자들에게 주어진 목표와 같은데 그 목표는 이 생에서의 행복과 부귀가 아니라 영생에 대한 소망이다. 영원에 대한 것을 소망하는 것으로 이제 구약 성경은 마감하고 메시지를 전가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가 전파한 복음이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고 언급하는데 그는 복음이 가르치는 믿음에 의한 의에 대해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고 말한다. 표현이 독특하죠, 그죠? 율법과 선지자들도 동의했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 맺으신 자기 백성과의 합의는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니라고 하였다. 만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백성이 되려면 주님이 주시는 생명과 복과 구원을 참여해야 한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이 생의 행복만을 누리도록 의도하시지 않았다. 하나님은 그들의 죽음에서 구출하시고 구원하시고 즉 대속자가 되어주시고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그분의 영원한 자비로 보존하신다. 지금도 함께 하시고 또한 장래에도 영원히 영생으로 이끈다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 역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이 사실을 믿고 기록했다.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신 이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그렇다. 이사야는 하나님께 영생을 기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 하박국 역시 하나님이 영생을 주신다는 사실을 알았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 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다. 이스라엘 백성 역시 이 땅에서의 복락만을 바라보았다고 말할 수 없다. 이 사실은 그들의 몇몇 지도자의 삶을 생각할 때 알 수 있다. 아브라함은 가장 많은 복을 받았다고 느꼈을 때에도 하나님이 그를 위해 마련하신 최고의 복을 얻었다고 생각하지는 않았다. 믿음으로 그가 이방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하려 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되고 이 땅을 살고 있었지만 마지막엔 무엇입니까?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음식과 즐거움과 재물과 권세를 약속하였고 더 나아가서 영생을 약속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신구약 성경의 공통점 가운데 요 마지막은 이제 영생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요. 앞으로 다시 가보시면 세 가지가 신구약의 비슷한 점입니다. 은혜에 의해서, 자비에 의해서, 그 다음에는 중보자, 대속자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고 신구약이, 그 다음에 신구약이 다 영생에 대한 소망을 품고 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신구약의 유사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